선택해야 돼, 말아야 돼?
뭘?
카토.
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지 뭐.
뚜벅 뚜벅 뚜벅.
바야바!
우와.
내 바야바는 하늘을 뚫을 바야바다.
내 거란다 엘리야.
아, 아시아시붐 하면 렉 겁나 심해져.
방금도 렉 잔렉 걸렸어.
어, 뭐야. 렉 걸렸어. 아, 도망쳐.
아, 가지 마봐. 가지 마봐. <laughs> 개딸피. 이게 개딸피.
케이지 없냐?
어, 다 썼어.
어, 엘리 온다. 잘 있어라.
아, 선생님. 한 번만.
진짜 너무했다.
한 번만.
가,
우리 디아나만 버리고 오면 어떡해!
같이 죽을 순 없잖아.
와.
<laughs>
야, 거지야. 진짜.
아니, 근데 진짜 같이 죽을 순 없잖아.
야, 이거. 아니, 거지야. 내가 네 백업 안 갔냐.
<laughs> 아, 휴톤 저승가요.
가라, 가. 그냥, 씨.
어머.
어휴, 선물 상자가 이걸.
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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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<laughs> 어, 뭐야.
안녕.
<laughs> 미안, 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잠보.
뽕, 뽕,
휴톤이 아니었잖아. 떡대 보고 휴톤인 줄.
<laughs>
뽕.
<laughs> 빠야바 잠무할려 했는데 휴톤이 아니야.
윌라드 바야바, 자, 윌라드 바야바. <laughs>
진정한 백만 몰타, 아니 백만
막자 저거.
정강석환 아닙니까?
나 공 있어요.
이걸 공인 것 같아요.
어.
이걸 트루퍼 먹고 반피 날아가던데? 당신은
어?
형, 달려. 달, 달려!
달려.
으아!
달려봐!
으아!
레퀴엠! 아이고 아이고 번개 내려온다.
아, 꼈어. 꼈어. 잠깐만. 어디에 낀 거야, 나?
꼈다고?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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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 왜 이렇게 안 아파?
아, 타워 존나 세! 타워, 씨발.
아! 아.
나 갈래.
타워 존나 세, 진짜.
나 갈래.
미친.
재령 공인 것 같은데?
이글은 확실히 공이야.
아니야. 방인 거 같은데?
제레온은 방 같아.
우리 디아나, 너무 예쁘다. 아, 어떡해.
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디아나 너무 좋아. 휴톤 일로 와봐. 내가 이거 하나 줄게. 고맙지?
신세 좀 졌다. 신세 좀 이겼다.
<laughs> 난, 호, 나 지금 디아나한테만 이거 주고 있잖아, 하모니.
음.
아, 그런 거야? 디아나 붙어 다녀야겠다.
어우.
응. 응.
안 돼, 우리 디아나! 아, 살려야 돼!
아! 아! 아, 번개맨!
오! 이걸 통과해버리겠네.
누가 우리 디아나.
아! 아, 호랭이! 아!
어?
뭐야, 뭘 잡은 겨나?
뭐야?
아, 론 죽여버려! 아, 그렇지.
<laughs>
히히. 히히, 디아나.
뭐야, 로는 왜 저기서.
저기 이글 빡치겠다.
아스러군.
이글 좀 빡치겠는데. 어, 이거 장갑 하나 더 사도 되겠다. 장갑 사서 바야바로 다 죽이고 다녀야지.
뭐야.
힐 주세요. 없어 보이긴 한데 힐 주세요.
없어요. 이거라도 주, 어머, 끊겼어.
어.
<laughs>
나 고의 아님.
니 녀석 따위 평타나 쳐먹어라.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약 너무 맛없어.
빨리 빨리 핥아 먹어 그냥. 빨리. 빨리 다 먹어버려 그냥.
재료는 일 장이네?
우리 누가 쬐었냐?
아니, 뭐지?
오른쪽 이글 조심.
뭐지? 제리형 공 맞나?
아니야, 일 장이야.
아니야, 일 장이야 일 장.
일 장인데 티 하나를 더 찍, 덜 찍었네.
레벨이 낮아. 어, 일 티 일 바야 지금.
아, 그러네.
나 지금 엘리한테만 축, 저 뭐냐, 핵펀치 네 번 썼어.
여기 바지, 바지 찍었다. 돈이 급했나 보다. 돈이 없었나 보다, 저거.
<laughs>
돈이 없어. 틱 찍을 돈은 없고 바지 찍을 돈이 있어가지고, 아짜! 이러면서 바지 찍어 왔는데.
아, 맥시머 먹으려다가 한 거 아닐까? 아닌데! <laughs> 통신기인데?
나 지금 립도 안 먹고
응.
다, 디아나 쫓아다니면서 힘을 주고 있었어.
이거 공성이요?
히히.
일로 와서, 일로 와서 잡아.
일로 와서 잡으래.
아니, 중간 들어가서 잡으란 얘기.
<laughs>
좀 편하게.
아, 뭐야. 무빙 왜 저래?
애들 센터에 있어요. 애들 센터.
최면 맞았어.
<laughs> 무빙?
역시 핵펀치는 한 명한테만 쓰는 게 꿀이지. 속박이요? 어. 아, 아시아 무슨 지금 근데 렉 진짜 너무 심해. 끊겨. 이 맵만이래, 이 맵만. 어, 저 타워 안에 들어가서 핵펀치 쓰고 들어올까?
그러지 맙시다.
늦은 것 같은데?
그 오늘 그러다가 계속 게임 터지지 않았냐고.
그랬나?
아니, 응.
그래? 알았어. 어, 엘리!
형 디, 디아나일 때.
<laughs> 엘리 티 찍는다.
얼마나 무서웠나. 링도 하나도 안 샀네.
어, 허리, 어, 티 샀으니까 난 모자 사야겠다. 레그람 사세요.
디아나. 디아나.
이글 엘리 있어요.
이게 엘리가 있다고?
디아나.
아니, 엘린 갔어.
어, 어, 디아나님!
네, 가고 있어요. 죽여요, 그냥.
놀라라.
일로 와.
어, 론 죽었어.
어.
어.
더블 킬.
이번에는 엘리한테 안 썼다. 한 번 쉬어가는 타임. 이러면은 이제, 이제
이거, 이거 선물?
이거 주세요.
엘리가
디아나님, 이걸 주세요. 아니네.
뭐야?
<laughs> 아.
괜찮아요.
디아나보다 제가 더 쿨이 부족한데 <laughs> 왜 디아나만 챙기는 거지?
<laughs> 다음에 챙겨드릴게요.
괜찮아요.
<laughs>
뭐지?
아, 디아나님. 어머, 멋있어.
아이, 좋아. 아주 좋아. 기분이 아주 업되는구만.
지금 휴톤한테 하모니 준 건 없는 것 같아.
나 옆에 붙어있을 때는 한번 받아봤다.
<laughs>
힐도 좀 받아보고 싶긴 한데.
아, 안 돼. 그러다 디아나 죽으면 책임질 거야?
<laughs> 야, 립 먹을 땐 쓰면서 나한테는 안 주냐? <laughs>
<laughs> 정답. 제가 갈게요.
아니, 아니요.
야, 론 이놈아!
재래온이었어요.
아니야, 론 살아. 방어, trooper. 아, 몰라. 나 그냥 일 번 킬 먹을래, 씨.
결국.
어우, 아주 많구만. 어흥, 어흥!
뭐야, 이거.
뭐고, 이거?
어! <laughs> 디아나님!
아니요, 괜찮아요.
어!
괜찮아요. 본인 피가 더 없잖아.
<laughs> 디아나님, 제가 피 드릴게요. 어? <laughs> 뭔가 잘못한 것 같은데.
아니에요, 괜찮아요.
아, 엘리 짧아.
엘리.
불쌍해.
좋겠다. 다 왔네.
한 발 더, 한 발 더.
그냥 엘리 내가 보고 있어서.
아,
나.
아!
아! 아! 안 돼! 어.
우와!
봐봐, 임팩트 먹을걸.
<laughs>
어, 놓칠 뻔했네. Oh, man.
엘리 어딨지?
<laughs> 엘리 그만 찾아. <laughs> 불쌍하지도 않아?
불쌍하면 저렇게 찾아다니겠어?
엘리가 Y존에 온 소리가 들렸어. 근데 각이 아니다.
꾸준히 제레온을 괴롭히고 있는데 즐겁고.
거봐, 넌 나한테 뭐라 하면 안 된다니까.
<laughs> 내가 뭘, 내가 뭘.
두 명! 뿅!
Oh, man.
아우, 놓쳤다.
아주 재밌어.
어우!
아, 아깝다. 아, 방향 잘못 쟀네. 빼요, 이거. 빼야 돼, 이거.
아, 아야, 잠깐만.
아, 야, 디아나 그냥 걸어가면 돼.
전기야, 잠깐만.
너 그냥 걸어나가면 돼.
전기야, 잠깐만.
아!
전기야.
<laughs> 아, 멍멍이, 멍멍이, 멍멍이!
전, 전기, 잠깐만.
멍멍.
잘
아이고, 리사 죽었다.
아, 디아나님!
나이스.
못 지켰어.
어, 뭐야, 오.
안 돼, 우리 리사.
개쎄. 사나 개쎄. 레그람 사세요?
우리 리사가 없어.
아, 저거 힐 줘야 되는데. <laughs> 내가 줘야 되는데 이거 일 바퀴 먹으면 안 돼요. 제가 드릴게요. <laughs> 절대 안 돼.
<laughs> 삼십 초 동안 어떡하라고?
나 말고는 누구 힐을 줄 수 없어. <laughs>
이글이 어딨지? 이글이 어딨지?
나 말고는 힐을 줄 수 없어.
집에 있을 거야, 집에. 아, 림 먹는다, 왼쪽에.
우리 여왕님.
뭐요?
많이 아프죠?
어, 제거!
근데 진짜 안 드시고 계셔, 근데.
네. 아, 좀 채웁시다.
아, 여왕님. 어? <laughs> 이렇게 잘 만나, 원래?
론이 도와달래.
갑시다.
도와줘야지, 그러면.
내 쿼드를 뺏은 괘씸한 놈이지만 특별히 도와주지. 아! 어, 뭐야 이거?
거지 같은 게, 씨. 어?
안 뺏겼어? 좋아요.
또 죽었어.
핵펀치 썼어?
<laughs>
어.
쓴 거야, 결국?
어. 저기 시야 뚫려있길래.
왜, 왜, 왜 그렇게 당당하게 글로 가는 건데? <laughs>
쟤는 그게 있잖아. 도망가는 스킬 있잖아.
어,
뭐라 뭐지?
그렇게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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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<laughs> 나도 당당하게 가고 싶었다.
나이스. 뭐야 저거 뒤에.
평, 나도 당당하게 가고 싶었는데. 나만 안 돼.
<laughs> 당당하게 가고 싶었대.
야, 야, 로나, 왜 그러는데, 대체.
버려 버려 버려.
어우!
어우 죽었어.
아, 짧어.
야 너 립, 리븐 먹으면서 너
응?
단절로 리븐 먹으면서 나한테 힐은 안 줘?
당연하지.
아 뭔가 이상한데. 뭐야 리사 나보다 레벨 낮아.
아, 나 리, 다이아나만 쫓아다녔단 말이야.
Interesting. 엘리 어딨지? 립 먹으러 한번 나올만한데.
아, 엘리 여기요. <laughs>
아 그쪽이야 엘리?
아니, 너 중간에서 나한테 궁 썼어. 팽이.
나오자마자 또 뒤지려고 절로 가네.
아 그러니까 내가 론을 살렸구나.
어, 뭐지? 왜 안 맞는 것이지? 야, 이놈아.
아 죽었다. 이거 왜 이렇게 너무 급하게 가는데?
급하게 간 게 아니고, 론이 들어가서
어 그러니까 론이 너무 앞에 가 있었어.
백업, 백업 갔다가 죽었어.
론 죽어간다.
공성이요.
론 죽어가.
아, 나는 왜? <laughs>
아! 아! 아!
<laughs>
아! 디아나님 뭐하는.
아, 나 너무 억울해. <laughs> 이건 아니야.
둘이 뭐 하는 거야?
아, 이건 아닌데. 아, 이게 뭐야, 깜짝아.
아니야 들어 아, 아니야, 들어가지 말자 들어가지 말자.
이슈를 디아나님을. 아, 너무 예뻐.
어, 중앙에 꿀립이다. 난 저걸 먹겠어. 안 돼, 오지 마. 다 내 거야.
다 내 거야. 감자튀김 네 그램 사세요. 나 만렙.
감사합니다. 아니, 감사합니다.
그래 엘리 저 허리 샀다고.
<laughs>
걔네 템트리 다 망했네. 아니네, 한 명만 망했네.
따라라, 따라라, 따라라라란. 뭐지, 왜 버프가 안 들어오지?
응? 들었는데?
아.
자, 학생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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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멍이.
알았어, 빠져.
오이! 나 지옥구멍 잡혔어.
어. 형 거기 재료는 있어서 못 가겠어. 안 돼.
갑시다.
응? 응?
아.
형님 버텨!
뭘 버텨.
오잉?
내가 다 죽이면 되는데. <laughs>
<laughs>
형님, 우리가 이겼어요!
깼다.
내가 다 죽이면 되는데 버티긴 뭘 버텨.
아, 십 킬 했다.
일 데스 했어.
탱밑들 다 엎드리십시오.